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요, 두 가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이제 병들어서 죽게 되었는데 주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신 사건이고요. 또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나인성의 과부가 있었는데 이 과부에게 아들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죽게 되었는데 주님께서 살리신 사건, 이 사건, 이 두 가지 사건을 오늘 함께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평지에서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로 들어가셨습니다. 가버나움은 나훔의 마을이라는 뜻을 가진 지역이었는데요. 이 갈릴리 호수 그 주위에서는 가장 큰 도시였습니다. 어, 갈릴리의 경제 중심지였기도 했고요. 또한 로마 군대가 주둔해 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여기에는 세관이 있었는데요. 어, 세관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예, 마태가 이 가버나움 세관에서 세리의 일을 하다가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모든 것을 제쳐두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이곳이 바로 가버나움이라는 곳입니다. 어, 또한 가버나움은 우리 주님께서 가장 이 공생애 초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삼 년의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데 가장 첫 번째 어떤 뭐라 그럴까, 베이스 캠프, 본부, 예, 가 가버나움이었습니다. 이곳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또 전파하시고 또한 치유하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곳을 본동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로 주님께서 들어가셨을 때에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백부장은 유대인의 장로들을 주님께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종을 치유해 주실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은 잘 아시는 대로 자신의 수하에 백 명을 거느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요즘으로 따지면 한 중대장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한 다섯, 요즘은 좀 군대 편제가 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있을 때는 중대, 중대하면 보통 한 다섯 개 소대가 있었는데 그 소대 이렇게 다 합하면 한 백, 이십 명, 네, 삼십 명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중대장 하면 대위니까 주로 <laughs> 그렇게 높은 위치가 아닙니다만, 이 당시에 로마 군대에서 백부장이라고 하면 아주 큰 권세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지금과는 조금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에게 참 귀하게 여기는 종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 당시라면 종이라는 존재는 하나의 어떤 물건과 같이 여겨지기도 했는데, 아마도 백부장에게는 이 종이 어렸을 때부터 같이 했거나 아니면 훈련도 같이 하고 전투에서 이 생사고락을 함께 했던, 그래서 너무나도 이 친밀한 유대감이 있는 그런 종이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백부장이 종을, 음, 종이 병들어 죽게 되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 주님께 치유해 주시기를 요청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동일한 사건이 마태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에 보면, 어, 이 종이 걸린 병이 중풍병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또 혹자는 이 해석을 할 때 중풍병인데, 이 중풍병이 아마도 이 뇌의 어떤 기능을 저하하는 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중풍병이지만 뇌의 기능이 저하됨으로 인해서, 어, 신체가 어느 정도 마비되어서 움직이기가 어려운, 그래서 누워있는 상태, 그래서 이 마-, 너무나도 괴로운 상태, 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됐건 이 백부장의 종이 이 죽게 될 정도로 고통스러운, 어, 병에 걸려서 있는데, 백부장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내는 것이죠. 마태복음에서는 유대인의 장로들이 또한 이렇게 예수님께로 갔다라는 기록은 없고, 백부장과 예수님의 이 직접적인 대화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음, 이후에 우리가 사건을 보면 백부장이 예수님께 어떻게 합니까? 우리 집에 주님께서 어떻게 들어오실 수가 있는지, 예, 주님께서 우리 집에 들어오신 것을 내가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것을 보면 아마도 백부장이 직접 가지 아니하고 유대인의 종들, 또 이후에 보면 벗들도 보내죠. 예, 이 사람들을 보내면서 직접 만나는 것이 아닌 그들을 통해서 대사, 예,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보내어서 만남으로, 그것도 우리가 실제적인 만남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어, 백부장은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종을 치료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은 백부장의 요청을 어, 받아들이고요, 예수님께로 오게 됩니다.
어, 백부, 어, 유대인의 장로들은 예수님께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백부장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고쳐주기를 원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그가 유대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회당도 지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는 여기까지 나오지만 더 나아가서 보면 어, 백부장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예수님을 향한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면 단순히 유대민족을 사랑했고 회당을 지었을 뿐만 아니라 회당에서 이루어지는 예배, 또 말씀을 해석하는 일들, 또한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깊은 관심과 또한 마음을 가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대인과 원래 로마 사람들은 좋아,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복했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 유대인의 장로들이 백부장의 요청을 들어줍니다. 그만큼 이 백부장은 다른 백부장들과는 조금 다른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백부장은 아주 지위가 대단했습니다. 로마 사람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대단한데 로마인이고요. 또한 그 지역의 권세자였고요. 지휘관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유대인 장로들이 사이가 좋지 않아도 백부장이 그렇게 요청하면 마지못해서라도 들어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을 아주 좋게 여깁니다. 그리고 백부장의 요청을 유대인의 장로들이 들어줍니다. 그런데 이 장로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 백부장의 요청대로 종을 고쳐주시기를 원하는 그 이유는 백부장이 아주 좋은 사람, 우리에게 잘하는 사람, 또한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이후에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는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하시고 치유하시는 사역들을 해 오셨습니다. 근데 백부장은 이방인입니다. 아마도 백부장의 종도 이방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대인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장로들, 정작 우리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정말 들어야 했던 그들은 예수님께 나오는데 백부장의 요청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은요, 이방인이지만 예수님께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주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보면 이 백부장의 요청을 들으시고 즉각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라고 즉각 말씀하십니다.
어, 가버나움에 오기도 오셨고 그 집이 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하기도 했지만 이미 우리 주님께서는 알고 계시기에 그를 아끼는 마음으로 또한 즉각 고쳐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이후에 백부장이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장 육 절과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너무나 위대한 고백을 이 백부장이 하게 됩니다. 집이 멀지 않았습니다. 즉각 고쳐주겠다. 우리 주님께서 백부장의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백부장이 이 이야기를 듣고 급하게 자신의 벗들을 다시 예수님께로 보내서 우리 집에 주님께서 들어오신다니요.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또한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때 우리 주님께서 백부장의 이러한 대답을 들으시고요, 놀랍게 여기십니다. 지금까지 많은 유대인들을 고치시고 또한 귀신 들린 자를 깨끗게 하시고 또한 눈먼 자를 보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일어 하셨는데 이방인에게 이러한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요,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백부장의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어, 백부장은요, 자신이 이방인이라는 걸 알고요, 또한 예수님은 유대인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유대인의 율법 가운데는 이방인들과 함께 거하는 것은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은 유대인인 예수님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유대인의 장로들과 벗들을 보내어서 직접 만나지 않고 또한 집에 오시려고 할 때에도 우리가 내가 감당하지 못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백부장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백부장인 이후에 나도 내 밑에 수하가 있는데, 그러니까 나도 주인이라는 얘기죠. 이 수하들에게는 내가 주인인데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그런 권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예수님께 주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은 어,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라는 것이죠.
당신은 나의 주인이시고요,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씀만 하셔도 내 하인을 낫게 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고백합니다. 사람들은 직접 예수님을 만나거나 접촉을 하거나 그렇게 할 때 치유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은요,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라는 믿음으로 우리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만한 믿음을 이스라엘에서 만나보지 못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자신의 하인의 아픔도 아끼고요, 유대인들과는 가까워지기 어려웠던 상황 속에서도 마음을 얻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백부장이 우리 주님께 요청했던 이 종의 나음을 입었던 이유는 바로 믿음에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유대민족을 사랑하고 회당을 지었고 그가 평소에 어떻게 살았다라고 하는 것, 그것보다도 믿음을 보시고 그 종을 낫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요, 그의 하인을 낫게 하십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은 백부장의 선행을 보았을지 모르지만 주님은 아니십니다. 우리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능력이 있으심을 믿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떠한 어려움들이 닥쳤습니까? 그때에 우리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우리 주님이시다. 우리 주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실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또한 자기 백성으로 여기시고 그들을 돌아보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백부장의 종에게 나음을 입고요, 백부장이 그 믿음대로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누가복음 시작하면서 우리 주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하죠. 시므온이 나이가 들 때까지 주님에 대한 이 기다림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어, 찬송하고 또한 이 찬송이 또한 예언이 되는 것이죠. 어, 그때 이 시몬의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 뭐냐면 예수님을 향해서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모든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또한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라고 찬송하고 예언했는데, 오늘 이 백부장의 종을 나음을 입게 되는 이 사건은 바로 이러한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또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보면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살아나게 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의 하인이 나음을 입고 난 다음에요, 십일 절에서 십칠 절에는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은 이 누가복음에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어떤 초점이라고 한다면 특별히 이방인들, 그리고 가난한 자들, 소외자, 소외된 자들, 약자들, 이들을 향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 또한 구원의 역사를 특별히 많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나인성 과부가 그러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어, 일 절에서 십 절이 이방인이 자기 백성의 대상이었다면요, 이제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은 소외된 사람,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 이 사람이 대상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셨습니다. 가실 때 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랐습니다. 제자뿐만 아니라요, 어, 막 병이 고쳐지고요, 눈이 떠지고요. 예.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에 놀라운 일들이 나니까 그 일들의 놀람, 기쁨, 앞으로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라고 하는 기대감, 이러한 것으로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무리들의 분위기와는 다르게요, 나인이라는 성으로 들어갈 때에 곡을 하면서 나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죽은 사람을 메고 나오는 것입니다. 나인은 갈릴리 지역의 한 성읍의 이름인데요, 나사렛에서 한 팔 킬로미터에서 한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기쁜, 즐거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 과부에게는 너무나도 슬픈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 가운데 기쁘고 즐거운 일이 일어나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해도 내 인생이 너무나도 뭐라 그럴까요? 아름답고 막 빛나고 기쁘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도 너무나도 힘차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주위에는 모두가 즐겁다고 하고, 주위에는 모두가 기쁘다고 하고, 주위에는 모두가 웃으면서 소리내면서 살아갈지라도 내 인생 가운데 너무나도 어려운 일들이 닥치게 되면 그 모든 것이 소용이 없습니다. 내 인생에 너무나도 힘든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부에게 그렇습니다. 과부란 뭐 남편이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아들이 죽었습니다. 아들을 먼저 떠나보내는 것 자체도 너무나도 슬픈 일입니다만, 이 당시에 과부에게 이 아들이란 존재는 단순히 자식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삶의 모든 이 지탱하는 부분이 또한 남편에게 있다가 이제는 아들에게 있는 것인데, 이 아들이 죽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잘 아시는 대로 이 당시 과부는 상당히 어려운 처지에 놓여진 사람입니다. 먹고 살아갈 길이 이제 막막합니다. 남편도 없고요, 이제 아들이 없습니다. 아들을 잃었습니다. 아들을 떠나보낸 그 슬픔 너무나도 클 겁니다. 그런데 아들을 장사 지내고 나면 이제 자신의 삶도 너무나도 막막합니다. 완전 소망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또다시 결혼하는 것은 쉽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결혼해서 또 자녀를 낳아서 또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이미 시기가 지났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형제 자매나 친척들이 있다면 도와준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그녀의 미래가 보장될 수 있겠지만, 요즘도 그러합니다만 그 당시에 자신의 삶을 살아가기도 자신의 가정을 꾸려가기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형제 자매들을 도와준다는 것 쉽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주님께서요, 이 과부의 아픔, 슬픔을 외면치 않으셨습니다. 과부가 먼저 주님께로 나아온 것이 아니라 과부의 그 슬픔을 아시고 우리 주님께서 먼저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기시고요, 울지 말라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누군가 이러한 상황에 처해진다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게 될 겁니다.
물론 무관심하거나 아니면 외면하거나 어, 아니면 나와는 상관없기 때문에 그닥 크게 와닿지 않아서 특별히 유난을 떠내라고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냥 조용히 사람 다 죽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릅니다만, 보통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이러한 아픔을 겪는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위로의 말을 건네고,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는 함께 기도해주고 또 함께 그 아픔을 함께 울면서 그 아픔을 나누려고 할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는 그 죽은 아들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다르십니다. 우리 주님은요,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죽음도 우리 주님 앞에서는 아무 굴복할 수밖에 없는 우리 주님의 능력이 부활의 권능과 또한 생명이신 우리 주님 앞에 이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나는 권세가, 능력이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과부에게 다가가시고요, 그리고 관을 대시고요, 어, 손에, 아, 관에 손을 대시고요, 그리고 청년을 향해서, 이 죽은 아들을 향해서 청년아 내게 말하노니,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죽음도 예수님의 이 선언 앞에 어찌할 수 없이 청년이요 즉각 일어나서 앉고 말도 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인성 과부가 주님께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아픔과 슬픔을 불쌍히 여기시고요, 그리고 그에게, 그녀에게 다가가셨고 그녀의 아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일어난 사실을 목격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큰 선지자가 우리에게 일어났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은요, 구약 성경의 대표적인 선지자 엘리야가 사렙다와 과부의 아들을 살린 이야기와 겹치게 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그 사건을 보면서 엘리야가 사렙다 과부의 아들을 살린 이야기를 떠올렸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큰 선지자가 우리에게 왔다라고 얘기합니다. 왕이시며 선지자시며 대제사장이신 우리 주님에 대한 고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방인과 과부와 같이 가난하고 소외되고 약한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자기 백성 삼으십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그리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외면치 않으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요, 그 백성을 자기 백성이기에 돌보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온전히 치유하고 회복케 하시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그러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면요, 외면치 않으십니다. 오지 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바람과 소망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요, 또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께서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백부장처럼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들 가운데 정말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까? 너무나도 슬프고 안타까운 눈물밖에 나오지 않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습니까? 주님의 한없는 긍휼하심, 자비하심, 우리를 사랑하심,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심을 바라보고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찾아오시고 또한 만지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요, 우리 주님 찾아오십니다. 정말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정말 너무나도 곤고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요, 불쌍히 여기시고 친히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혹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그러한 가족들이 있습니까? 지체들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시고 또한 살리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요, 주님의 권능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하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위로하심과 또한 새 힘과 능력을 얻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